네, 안녕하십니까. 국립해양생물자원관 김하나입니다. 오늘 해양수산 기술 이전 설명회에서 말씀드린 기술은 갯지렁이인 헤디스테 디아드로마와 자포니카의 종신속 판별을 위한 종간 염기 다양성 유전자 마커 및 이를 이용한 판별 방법입니다. 본 기술은 갯지렁이 종 판별용 유전자 마커에 관한 것으로 산업적으로 널리 활용되고 있는 갯지렁이 두 종의 신속 판별을 위한 종간 염기 다양성 유전자 마커 개발에 대한 내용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술 개요입니다. 본 기술의 대상종인 갯지렁이는 환형동물문 다모강에 속하는 동물군으로 저서 생태계에 대해서 높은 생물 다양성을 가지며 생물량 면에서도 우점하는 분류군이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개체군 데이터를 유용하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정확하고 효율적인 종의 분류가 필요합니다. 참갯지렁이과에 속하는 헤디스테 속의 경우 동아시아에서는 자포니카가 서식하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었으나 분류학적 연구를 통하여 현재 자포니카, 디아드로마, 아토카 총 3종이 분포하는 것으로 확인되었고 국내에서는 자포니카와 디아드로마 두 종이 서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분류학적으로 헤디스테 속은 뒤쪽 배다리의 간단한 가시의 존재 유무를 통하여 쉽게 구별을 할 수 있지만 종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가시의 자세한 형태와 측각의 형태 그리고 입주머니의 이빨의 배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된다는 점에서 동정이 매우 까다로운 분류군입니다. 동아시아에 분포하는 세종 중에 아토카는 자포니카와 디아드로마와의 형태학적 차이 외에 생태 등에서도 몇 가지 뚜렷한 차이를 보이는데요. 자포니카와 디아드로마의 경우에는 니질 조간대에 서식하는 반면 아토카는 굴 속에 서식하는 등 생태학적으로도 명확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또한 다리와 가시의 형태가 바뀌는 산란 변태 과정은 디아드로마와 자포니카에서만 발생하고 아토카에서는 발생하지 않아 형태와 생태학적 특징에서 뚜렷이 구분됩니다. 따라서 형태학적, 생태학적 구분이 어렵고 국내에 서식하고 있는 자포니카와 디아드로마를 대상으로 본 기술에서 마커를 개발하였습니다. 특히 이 두 종은 최근 일본에서 낚시 미끼로 사용됨에 따라 상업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갯지렁이 두 종을 정확하게 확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종 판별용 유전자 마커를 이용한 갯지렁이 두 종의 판별은 해양 생태계 평가 지표군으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고 산업적으로도 활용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와 같이 산업적으로 널리 활용되고 있는 다모강 참갯지렁이과에 속하는 갯지렁이의 분자 유전학적 동정 시 미토콘드리아 유전자 CO1 염기서열상에서 종간 염기 다양성을 이용하여 PCR 증폭만을 통해 두 종을 간단하고 신속 정확하게 판별할 수 있는 갯지렁이 종 판별용 유전자 마커를 개발하였습니다. 본 기술에서 사용된 SNP 분석법은 단일 염기 다양성 분석법으로 유전자 염기 서열에서 하나의 염기가 서로 다른 유전적 변이를 이용한 분석법입니다. 유전자 발현과 연관성이 있으며 신속하고 저비용으로 대용량 시료 분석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기술의 특장점입니다. 헤디스테 속의 종 판별에 대한 연구는 기존에 일본에서 아토카와 디아드로마, 자포니카 총 3종의 종 판별 방법이 보고된 바 있습니다. 상기 선행 기술은 종래 알려져 있는 primer를 이용하여 미토콘드리아 16S 영역의 약 600 base pair를 증폭하고 종 특이적 제한 효소를 이용하여 세 종을 판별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상기 기술은 PCR 산물을 다시 제한 효소로 처리해야 하고 제한 효소 처리를 통해 DNA가 희석되어 확인되는 절편이 희미하거나 이를 방지하기 위하여 많은 양의 DNA와 제한 효소를 사용해야 하므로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됩니다. 결과적으로 PCR 증폭 후 반응 산물을 제한 효소로 잘라 확인해야 되므로 추가적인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에 본 기술에서는 국내에 서식하는 갯지렁이 두 종의 미토콘드리아 CO1 유전자 염기서열상에서 종간 염기 다양성을 이용하여 PCR 증폭만을 통해 두 종을 간단하고 신속 정확하게 판별할 수 있는 갯지렁이 종 판별용 유전자 마커를 개발하였습니다. 생물들이 특이적으로 갖고 있는 CO1 유전자 부위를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되었던 16S 등과 비교하여 다른 진핵 생물의 영향 없이 헤디스테에 대한 특이적인 PCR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발된 이 마커는 PCR 증폭만을 통해 DNA band 패턴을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신속하고 간단하고 정확도 높은 동정을 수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술 개발 및 실증 결과입니다. 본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사용된 개체들은 경상남도 마산시와 전라남도 순천시에서 각각 확보하였으며 이 개체들이 어떤 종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형태와 분자 계통학적 분석을 통해서 종을 확인하고 확증하였습니다. 이렇게 분석된 염기서열을 바탕으로 primer 두 세트를 디자인하였고 단일 반응에서 여러 표적을 확인하기 위해서 멀티플렉스 PCR을 최적화하여 해상도와 정확도를 높였습니다. 특히 멀티플렉스 PCR은 여러 표적에 대한 신속한 동시 검출을 제공하고 식별의 정확성을 향상시키는 등 비용적으로도 효율적인 분석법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PCR에 비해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갯지렁이 종 판별 방법에 있어서 멀티플렉스 PCR로 게놈 DNA를 증폭하여 DNA의 밴드 패턴을 분석하는데요. 그림과 같이 277 base pair와 143 base pair의 밴드 두 개가 확인이 되면 Hediste diadroma로 결정을 하고 143 base pair의 밴드 하나가 확인이 되면 japonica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종간 염기 다형성을 이용하여 제조한 본 기술의 갯지렁이 종 판별용 유전자 마커는 형태학적으로 구분하기 어려운 갯지렁이 두 종을 신속하고 간단하게 판별할 수 있어 낚시 미끼로 사용되는 갯지렁이의 산업적 가치뿐만 아니라 해양 생태계 평가 지표종으로 생태계 연구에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산업 및 시장 동향입니다. 유전자 시퀀스 비용의 감소와 더불어 검사가 보편화됨에 따라 세계 유전자 검사 시장이 2024년에 약 118억 달러, 약 13조 7천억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으며 해양 생태계 평가 지표군으로 사용되고 최근 일본에서 낚시 미끼로 사용됨에 따라 갯지렁이의 동정을 위한 종 판별 마커가 필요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아래의 기사와 같이 전 세계 낚시용 미끼 산업 규모에 대한 내용인데요. 세계적으로 낚시에 이용되는 바다벌레의 산업적 가치가 연간 약 60억 파운드에 달하고 이는 미국 스시산업업계의 연간 매출의 3배를 넘는 규모입니다. 민물 낚시를 제외한 바다 낚시에서 이용되는 미끼의 가치만을 추정한 수치입니다. 이렇듯 낚시 미끼용 갯지렁이를 기반으로 수산업에 있어서 새로운 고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신산업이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으며 최근 일본에서 낚시 미끼로 사용됨에 따라 이를 위해 형태학적과 분자 유전학적 기술을 바탕으로 한 갯지렁이의 정확한 동정이 진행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적용 분야 및 기대 효과입니다. 갯지렁이 종 판별용 유전자 마커를 이용하여 산업적 가치가 높지만 형태학적으로 구분이 어려운 갯지렁이의 분자 유전학적 동정을 위해 효율적인 유전자 마커를 제공하여 산업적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며 이렇게 정확하게 동정된 결과를 바탕으로 한 개체군 생태에 대한 데이터는 생태계를 평가하는 지표로 매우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기술 성숙도 및 지식재산권입니다. TRL 3단계로서 연구실 규모의 기본 성능 검증 단계에 있으며 지식재산권 현황은 아래와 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